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킬러입니다. 네, 이번엔 스토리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네, 앞에 있는 표지판을 읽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자 위처드, 탈출맵 제목 탈영, 규칙 평화로움, 아무거나 부시지 않기, 영상 리뷰 환영, 위처드 짱 환영, 이 차 배포 안 환영. 하하. 네, 이 위처드님 탈출맵은 진짜 잘 만들어요. 이번 탈출맵을 보고 일단 스토, 스토, 점프맵이, 그, 뭐 탈출맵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스토리가 재밌는 것 같아요. 스토리. 네, 영상 찍어도, 영상이나 리뷰를 해도 된다니까 좋네요. 네, 저는 영상 리뷰고 공개나, 그, 배포는 안 합니다. 그럼 탈영하러 고고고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스토리가 시작되는 거죠. 자, 밖에 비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병. 아, 제가 지금 이병이군요. 후, 군대 한 달 월급은 이만 사천 원. 이게 대체 뭐야? 계급을 진급할수록 월급을 많이 받는다. 하지만 이건 너무 적어. 이 이만 오천 원으로 한 달 동안 뭐 해먹고 사나? 후, 그런 줄 알, 그런 줄 알고 나는 휴가 동안 알바를 뛰어서 돈을 넣, 돈을 벌었다. 지금 내 호주머니엔 이십만 원이 있지. 오, 이 이십만 원이면 이 시세 작은 군대에서 충분히 살아남기 적합해. 내 군대에 피엑스라는 편의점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에는 어, 군대들의, 군인들의 월급이 적기 때문에 일부러 피엑스에 있는 음식들은 전부 다 가격이 낮아요. 삐용삐용. 음, 일병. 네네. 너는 군대에 있을 때 군대에서 주는 월급 외에 스스로가 돈을 벌면 안 되는데 그 항목에 위반했으므로 영창 일주일을 선고한다. 네? 네? 잠시만요. 왜 돈 버는 행위가 안 된다는 거예요? 처음 군대 올 때 숙지사항에 다 있다. 너는, 이상 너는 여, 영창행위다. 네, 원래 저건 누구나 알고 있을 것 같은데 모르면 바보죠. 아니, 으아, 여기 엎어 누워버릴 거야. 소용없다. 넌 영창이다. 어. 어. 잠시만요. 뭐 이딴 상황이. 잘 가게. 오, 빠, 아야. 어, 영창이라니. 영창을 모르는 분은 이 노란색 글씨를 읽어, 읽으세요. 영상은 군, 영창은 군대에서 자신보다 높은 계급을 폭행하는, 폭행하는 등 잘못을 했을 때 일종의 군대 감옥. 이 영창에서 하는 일은 아침 여섯 시 기상, 삼십 분 쉬는 시간, 그 후 쭉 정자, 아빠다리 자세로 교훈책을 읽어야 함. 자, 여기 봤을 때, 어, 이걸 하면 노란색 되네. 어, 여기 보시면은 자기보다 계급 높은 사람 있죠. 자기보다 계급, 계급 낮은 사람, 요즘은 계급 낮은 사람을 때렸다가는 그 사람 영창이죠. 으, 차라리 군대를, 아, 차라리 훈련을 받는 게 더 편하지. 다리 저려. 아, 더 이상 못 버텨. 탈영, 즉, 이 군대를 나가야겠어. 큼, 취침시간, 부탁 자. 다 자는군. 이 영창 감옥을 뒤져서 탈출할 곳을 찾자. 예, 찾는 거겠죠. 자, 이거 찾는 거는 역시 옛날부터 제가 많이 숙제해온 침대 밑에 찾기. 어우, 딱 여기 있네. 음, 사다리 두 개. 어, 이게 쓸모 있겠죠? 어, 밑에 길 있다. 비밀 통로를 발견했다. 오, 거미줄을 없앨 수 있는 아이템은 없, 없을까? 아, 이, 이거 사다리 말고 또 하나 더 찾는 것 같군요. 으, 어, 으, 됐다. 빨리 빨리 찾자. 여기 이 침대 위치 살펴보질 않았으니까 뚝뚝뚝뚝뚝. 어, 여긴 없네요. 어, 상자다. 오, 나무칼. 거미줄을 제거하는데 필요한 거겠죠? 여기 설마? 어, 없네, 없네. 어, 돌아가기 되게 귀찮네. 뭐야? 아, 밖에 비 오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실, 실제도 비 오는데 여기서도 비 오나? 안 돼! 이번에는 올라갈 사다리가 없어. 아, 사다리 구해놓기 잘했구만. 딱 이렇게 딱 맞춰서 해놨네요. 더 있으면 얌체를 부를 수도 있으니까 제작자가 하지 못하게 한 것 같습니다. 사사사삭. 후, 나왔다. 아직 군대 아니지? 어서 나가야 해. 어? 여긴 어서 담을 넘자. 음, 저 담을 넘는 것 같은데. 관리. 어, 사다리다. 음, 사다리군요.
이게 어디지? 출소 시 관리인에게 부탁바람. 어. 턱, 턱. 이게, 이곳을 나가려면 사다리가 필요해. 네, 사다리 구했죠. 여기는 왜 이렇게 돼 있지? 후, 여기는 사격장? 총으로 저 노-, 소들을 맞추는데 총이 어디 있지? 저 소들을 맞춰야 문이 열려. 일단 총부터 찾자. 일단 자, 세이브부터 하고. 어, 여기 따고 있네. 어, 너무 티나게 숨겨놓은 거 아니에요? 아, 이런 거 웬만해서 탈출맵 많이 하면은 이런 거 찾는 거야 쉽죠. 어, 이거 꺼야겠다. 어, 어, 나 배고픔이랑 피나는 것도 모르고 있었어. 좀비랑 몬스터, 몬스터도 있어가지고 알아냈네. 아, 딱 이렇게. 오케이, 성공. 오케이, 성공. 오케이, 성공. 완벽해. 모래문. 열려라, 참깨! 오. <laughs> 어, 진짜 깜짝 놀랐어. 탱크 정비소. 내가 알기론 탱크 정비소만 지나면 이 군대에서 나가는 건데. 후, 여기서 열쇠 열 개를 모아야 할 것 같다. 참고로 열쇠는 자갈. 열쇠를 저 구멍에 넣으면 같이 길이 열리겠지? 좋아, 이곳을 뒤져. 네, 뒤지면 될 것 같군요. 음, 딱 봐도 여기는데 한 개쯤 있을 것 같아. 역시. 뭐야? 어, 자갈 실수 설치했네. 설치하지 않게 조심해야겠다. 음, 여기 밑에 하나 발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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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도, 오, 역시. 달려가서, 오케이. 여기에도 있군요. 어, 여기 있다. 벌써 다섯 개 발견. 음흠. 네, 영상 한번 끊고.